네, 점심을 먹기 위해서 서귀포 법환을 찾았습니다. 어, 갈치조림을 아주 잘하는 집이 바로 어묵네 들녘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찾았거든요. 네, 이 집은 오빠께서 배를 직접 하셔서 갈치도 잡고요. 그다음에 친척이 해녀 분이 계시나 봐요. 그래서 해산물 이런 것도 공급받고 무엇보다 모든 장류를 직접 담으신대요. 다 유기, 음, 정말 이런 양념을 넣지 않고 만드는 아주 맛있는 밥상. 어, 언니 이게 쌀도 이렇게 좋다고?
어, 쌀 봐봐, 먹어봐.
어, 먹어봐.
얼마나 맛있는데 햇살이잖아.
이야, 정말 맛있겠죠?
밥만 먹어도 맛있어.
밥만 먹어도요?
어, 밑반찬만 먹어도 맛있어.
어, 그래요?
칼치조림 필요 없이. 어,
진짜 밑반찬도 굉장히 많이 나오네.
음,
와, 다 맛있겠다. 어, 정말.
김치도 직접 담으시고 당연히.
김치도 다 담으시고. 야, 된장 고추장도 직접 하신대요. 와. 네, 주인공이 나왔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갈치조림입니다. 와, 진짜 맛있겠죠? 와.
칼치 도톰한 거 봐.
어, 바로 이 제주 바다에서 바- 잡은 제주 갈치입니다. 은갈치?
은갈치.
네, 은갈치. 우리 사장님 오빠가 직접 잡아서 공수한 갈치라고 합니다. 와, 맛있겠다. 맛있겠죠? 여기는 서귀포 법환입니다. 세상에, 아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굉장히 굵죠? 은갈치. 이게 진짜 솥밥에 이것이 만 오천 원. 굉장히 착하죠? 맛도 착하고, 와, 언니 많이 먹어.
음.
음, 소개해줘서 고맙고. 와, 꼭 오세요. 정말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.